지금 남은 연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여성연합의 세 분, 그리고
네.
정백재.
지금 현재 바뀌고 팀이 바뀌고
박재일
또 시작했다.
우와.
와, 저 치킨
아, 당장 시켜 진짜. 거의 제사상인데 이거 <laughs> 어떡하냐.
무섭다.
아, 너무 무섭다.
사회가 구성됐을 때.
사회가 구성됐을 때 모습.
네, 그때의 모습인 거예요.
그렇게 얘기하잖아.
본인들이
장사를 하려는 거야.
박스장.
야, 인간의 본성이 이렇게 악랄하네. 줬을 뿐인데도 이들이 일단 방장을 만들었죠.
네.
4번이 3번에게, 3번이 2번에게, 2번이
심한 것 같아요.
야, 진짜.
아니, 올라갈 생각.
아, 진짜 게임.
곰돌이 티셔츠 입고 저렇게 얘기하면 진짜 갈 것 같아.
그리고 50원씩
살 수 있는 사람.
오늘 안 보여줘?
설마 2주 뒤에 보여줍니까?
설마 안 보여주는 거 아니야?
나 지금 편집실 올라갈 거야. 이거 빼고 빨리 편집실 올라갑시다.